녹화 시작. 로조. 오케이, 차고 다시야.
오케이. 단실 아니야? 일단 미니 써야겠다.
다리, 아니, 길 밑에 다 털었고. 또 길가에도 UAZ 있다. 이랩 갑바. 이렇게 소음 공해를 해지.
아, 미네는 치크패드 못 끼는구나. 대용량 퀵드로우 탄창. 나무.
다 주워주고. 무게 많으면은 막 찍고 떨궈주고. 근데 나 AR이 없어.
피가 나네. 아, 그거 형이 털고구나. 음,
문단속 안 하고 다녔으니까 <clears throat> 구별하기 쉬울 거야.
네.
여기 털었나?
대용량.
못한 거 같은데? 스쿨 한번 방문해볼까? 뒤늦은 스쿨을 갈까? 아파트를 갈까?
지금 제 스쿼드 끝나지 않았을까?
그러니까 사람 죽이러.
아파트 쪽으로 도망.
아파트로? 오케이. 아파트 일단 가보자. 샷건이랑 토미 건밖에 없거든? AR 발견한 거 없어?
나 미니.
데킥 좀요. 다 털었어.
필요? 뭐야, 다.
나중을 위해서. 나 M4 먹으면 full parts. 어, 씨발, 배율이 없네. 배율은 떨구고 왔나 보다. 씨발. 까먹었는데.
차 타고 갈게요?
차고에 있는 다시아도 끌고 가자. 선물로 주러. UMP로 갈까?
나 이거 UAZ 타고 간다. 다시야 여기 차고에 있나? 여기
성우 안 와?
1평짜리랑 털어. 다시야 끌고 감.
성우 픽업. 싸울 준비.
그 친구 왜 안 오냐?
노배율 scope 하나만.
나 남는 게 없어.
Where to go? Can you speak?
레드 탄 끼고 있어 지금 나. 미니.
너 어디 가냐?
거의 털었어 내가. 내가 거기 털었는데?
나 그냥 성우 기다리는데. 얘 성우 맞냐?
Yeah? Red point. Okay.
너 red ping으로 가래.
아?
Red ping으로 가래.
Red ping?
그럼 나 저기로 가?
몰라, 나 이거 선택해. 난 내 갈 길만 갈 거니까. 나 4시 턴다.
다시 하나 더 있어.
여기 안 털린 거 같아. 그냥 여기 털어라. 안 털린 거 같아.
저 친구도 다시 하나 얻었어.
여기 청정구역이야.
안 털었어, 거기?
자, 1시, 4시 가운데 털고 있고. 또 9시?
응.
아니지. 6시랑
M4다.
남는 거면 나오고 있고.
어, 나 미니 쓰려고. 핑 찍었다?
알았어. 1시야 너?
응.
1시.
쇼핑.
오케이, 1시.
M4 1층에 있어. 하나 내가 먹었어.
나도 98 있어.
M16. 아씨. 2배율? 아, 2배율이라도 먹자. 2배율 아무.
앵글? 앵글이 낫겠지. 6시도 털린다. 그러면 저 7시만 남는다.
아, 드디어 4배율? 발소리 형이지?
M4 잘 쓸게.
예.
7시 털어야지. 다 털면은 뭐 딴 데 가야겠는데. 어디 아파트가 이렇게 깨끗할 수가 있지? 스쿨에서 일로 안 오나? 스쿨에 애초에 아무도 안 갔으면은 이럴 수 있는데.
응?
뭐야 이거.
아씨. 저도 마이크 좀 테러한다 가끔. 나 파밍해야 돼. 배율이 없어. 노배율 스코프도 없어.
그냥 갑시다. 나 5탄 개 많거든? 좀 가져갈래?
나 50발, 40, 40, 50. 총 90. 다 못 쓸 수도 있으니까.
승현이 형.
어? 왜? 안 들려?
아니, 아니. 5탄 주러 감. 5탄 필요하지?
아니, 그렇게까지 필요하지 않아. 어차피 안 쓰고 죽을 거니까. 슬픔 인정?
나 360발 있거든?
왜 이렇게 많이 줬어? 아, 5탄 또 주셨다? 응, 보여있네. 연막탄이 9개나 있었어.
성우 형 5탄 필요한가? 성우 형 5탄 필요해요? 성우 형. 성우 형?
말 걸지 마 그냥. 너 SR 보정기 있어?
성우 형. 어?
SR 보정기
아니, 없어.
줄게. 방금 얻었어.
알겠어. 성우 형 안 들리나 봐, 우리 말.
아, 딴짓 하고 있는 거야. 레드 도트 드디어 파밍 다 했다. 이거면 됐어. 옥상까지 와야 파밍이 다 되네. 4배율도 있네 옥상에. 내렸어. 1층으로 나왔어. 자, SR 보정기랑 총알 몇 개랑 바꾸자.
160발 주면 돼?
충분해. 나 못 주는데? 너무 많아서.
더 줘?
다시 주소가 나 140발 있으면 될 것 같아.
오케이.
다시 주웠어?
어딨어?
설마 SR 보정기가 잃어버렸어?
어. 아니, 아니, 여기 있어.
성우 뭐 차 있나? 성우 차 없지 않나?
걸어갈게요?
아니, 나 이거 차 있어.
아, 그래? 응, 차 세 대야.
아, 보자. 어디 갈까? 저 빨핑 한번 가보자. 제가 지금.
저 빨핑
아, 느낌 있어. 나 혼자 가? <laughs> 찍어주자 일단 같이 간다고. 어, 버기 발견.
어디?
빈 버기. 여기 거기잖아 그러고 보니.
문은 닫혀있어. 먼저
왜 승현이 형 애딴 맞고 죽은 데 아니야? 형 애딴 맞고 죽은 데.
일단 다음 자기장 볼 동안 파밍이나 하고 있자.
아, AK 1909청.
여기 M4 또 남어. 총알도 남고. 총알 줄 수가 없네.
아,
M4로 누가 막 잡는다. 무섭다. 레드 도트 하나 남어. 프라이팬 남어 2층.
거의 꿀타이밍이야? <laughs>
아, 옥상에 프라이팬 남아 일단. 또 안쪽이네? 그냥 있을까?
뭐야, 여기 애들 올 것 같은데?
어디 있는 게 좋을까? 옥상이 좋을까? 옥상 안전한가? 씨발야, 총소리 뭐야?
깜짝이야.
잘못 쏜 거지, 실수로.
나 아닌데?
우리가 쏜 거 같은데? 아니야?
나 아닌데?
총 누가 쏜 거야?
다시야 불 꺼놔야겠다.
다 꺼졌어?
응.
나 304.
다시야 존나 감쪽.
딱 솔로 할 때 이렇게 충분하네.
333.
아, 여기 위험하다. 2층이 바로 옆에 언덕에서 노출돼 있어. 1층에 있을란다. 혹시 모르니까 문은 열어놔야지. 쓸 때가 있을 수도 있어. 그때 쇽 나가서. N, N, E.
어,
또 2층 갔지? 뭐야. 그죠? 뭐, 소음기 달아가는 거야? 소염기 있어. 풀 파츠야. 소염, 앵글, 대탄, 개머리. Cheek pad 필요 없는데?
어, 차 소리.
저격이 없어서.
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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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Cheek pad 일단 주워줄게.
S방향.
S, 알았어. 보정기 SR도 선물로 받았는데 쓸 일 없겠지?
잠깐만, 가까운데? 세운 거 같거든?
S, 알았어. 아쉬워. 이 소리 때문에 딱 침투하기 좋은 타이밍이다. 2층에서 쏜다. 아닌가? 누가 쏘냐?
쟤 맞는데?
S나 SE에서 뿡뿡 쏜다.
차 소리 난다.
뿡뿡. 아, 나가야 된다.
아, 존나 멀어.
존나 어디냐? 가서가 문제지.
여기?
쇼핑?
나갈 거지. 나 쇼핑몰 간다, 나는.
넌 가. 너 맘대로 나한테 내 오더 따르지 마. 아, 또 오더 잘 못하겠어. 어우, 야. 차 4대, 씨발. 노예 진주. 3대네. <laughs> 총소리.
쇼핑에 사람 존나 많다.
여기도 집터다, 씨발. 어떤 냄새. 어디 구석에 짱 박히고 싶은데.
아이,
오, 사람 봤다. 따샤, 개새끼야. 충돌 새끼야. 씨바 새끼.
형이었네?
아, 씨바 새끼.
<laughs> 존나 웃겨.
한 3명한테 지금 차 부사질라 그래.
내가 여기 차 많아.
도핑해야지. SW 나한테 차 버리고 이동할까?
보여?
안 보여. <laughs> 킬 존나 웃기네. 한번 뿡 하니까 날아가더라고. 그대로 직진해서 킬.
아, 킬했어?
어. 지금 1kill이야. 뭐야? 얘 왜 나한테 와? 헤이! 나한테 오지? 쟤 똥강 가나? 새로운 전략인가? 나 이제 이 차 못 타는데? 불나가지고.
어, 차 소리.
얘 차 아니야? 다른 차야? 방향을 말해줘. 나한테 N.
어, 다른 차야.
대략적인 방향을 말해주세요.
온다.
아, 조데스. 살짝 이동하자. 얘 싸운다. 좋은데 싸운다. 난 싸우기 싫어서 이동한다. 아, 좆됐다. 터진다. 아, 씨발, 추락. 차도 터지고.
어디야, 어디?
나한테서 오른쪽에서, 여기서 뭐 오른쪽이니까 한 NW 쪽인데,
구하러 간다. 위험해, 거기?
몰라? 지금은 안 쏘는데? 차만 오면 쏘나봐. 여기 보급이 있었어, 앞에. 어디지? 바위나 나무에 숨어있나봐. 근데 한번 천천히 기어가볼게. 아, 여기 엎드려 있다. 내가 바라보는 곳에 엎드려 있다. 뭐야, 다 죽었어? 내가 바라보는 곳에 엎드려 있어. 나 지금 걷고 있는 곳. 딱 내가 걔 앞으로 가고 있어.
아, 성우 형 팀 킬 해버렸어, 씨발.
아, 그래? 차량 폭파? 내가 걸어가는 곳에 엎드려 있어. 잘 보여, 존나.
아, 쏜다, 나.
얘 길리 슈트 같아. 엎드려 있어. 야, 망원경이다. 와, 존나 멋있어. 일로 와봐. <laughs> 망원경.
어떻게, 형, 어떻게 살리냐? 거기 가서.
와, 쟤 존나 멋있어. 아, 석궁 들고 있어, 얘. 아, 죽었다. 나 죽은 애 바로 앞에 있어. 그 앞에, 그 근처에 두 명.
아, 쟤 죽었네.
아, 성우 형을 죽여버렸어.
길리슈트. 제 근처에 2명. 우리 시체 근처야. 잘 보인다. 고생하셨습니다. 우리 파밍 당하고 있어.
리얼?
그리고 우리 시체 앞에 있어. 시체 2개 사이에 있어.
안 보여, 여기서.
아, 그래? 아, 진짜 한번 다시 확대해봐.
보이지가 않아.
아, 나도 안 보이나 보게. 그 딱 사이에 있어, 우리 시체 사이에. 지금 왼쪽으로 튀었잖아. 왼쪽으로 뛰고 있잖아.
어, 안 보이는데, 아예?
그래? 모니터 쓰레기면 안 보이나 봐. 그럼 너 그냥 기어서 빨리 기어장으로 들어가던가 해. 도핑 지금 하고.
오케이.
지금 했어야 됐네. 늦었어.
아이씨, 성우 형 차 타서 죽었네. 형, 미안해요.
고작 2명한테 차가 폭파당했네. 구상 많으면은 잘 버텨봐.
네.
한 지금쯤 쓰는 게 어때? 불안한데. 엎드려서.
하.
아, 엎드려 있냐, 씨발놈들. 아, 물론 엎드려 있는 거 잘한 거지. 그 리스트도 있고.
왜 자기장 이렇게.
좋아, 지금쯤 다시 구상.
아, 존나 아파.
어? 야, 이거 안 된다.
죽나?
Bye bye.
야, 이거 안 되는구나.
아,
더 빨리 했어야 된다. 그리고 구상은 3개 더 있어야 되겠다.
존나 세네. <laughs> 성우.